Joey쌤의 공부톡톡.
고등학교 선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자, 네 가지 기억하시죠? 네 가지 영역을 머릿속에 넣으시고 학생에게 맞는 학교에 가야 돼요. 고등학교 갈 때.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교과 전형 인재, 모범생이면 일반고에 가야겠죠. 그리고 우리 학교, 우리 아이가 자기주도적 인재, 어, 종합전형 인재면은 특목고에 가야 돼요. 그런데 이게 요즘에 특목고가 안전한 거냐 안 안전한 거냐에 대한 이슈가 많잖아요. 이게 제가 설명회에서 정치 얘기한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심하게 흔들어놔서 보여드릴게요. 이분이 이제 전 교육부 장관님이시고, 네, 이분이 당선인. 전 교육부 장관님부터 당선인이 될 때까지 무슨 일이 있었냐. 처음에 외고 자사고를 이천이십오 년에 일반고로 전환한다고 했어요. 이게 전 정부의 방향이었어요. 그랬더니 자사고 국제 외고가 이제 난리 나는 거예요. 야, 우리를 일반고로 전환하면 어떡해? 그랬더, 그래서 재판을 걸었어요. 그래서 자사고가 이겼어요. 자사고는 일반고로 전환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대법 판결을 지금 확-, 확보한 상태입니다. 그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와가지고 야, 내가 살려줄게. 사교육 과열 대책을 함께 내놔야 된다. 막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 그러고 나서 자사고 외고는 결국 살아남나? 막 하면서 손바닥 막 이렇게 비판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교육부 장관을 선임했죠. 교육부 장관이 딱 올라오자마자 자사고는 유지하고 외고는 폐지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이 와중에 또 국제고는 지금 이러고 있어. 하, 다행이다. 이러고 있거든요. 근데 이 와중에 어머님들이 나가가지고 막 난리 났어요. 야, 이거 우리 어쩌라는 거냐. 그래서 박순애 장관 사퇴하라! 라고 했더니 박순애 장관이 사퇴했습니다. 아, 이 진짜 이렇게 이게 지금 몇 개월 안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일 년이 안 돼요. 너 이 정도로 교육제도가 뒤집힌 나라가 없어요. 그래서 현재 어떠냐? 자사고는 확실히 안전한 것 같고, 외고는 잘 모르겠지만 국제고도 안전한 것 같고, 뭐 이런 상황이에요. 애매한 상황이죠. 그래서 어, 뭐 이거는 그냥 제 피셜인데 그냥 흐리멍텅하게 다 살아있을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못하고. 아니, 내가 뭐 장사를 하겠다는 게 아니고 없애려면 빨리 없애란 말이죠. 근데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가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영재고 가고는 뭐 서울 가고 경기 가고 한국영재학교 이런 데가 있죠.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도 있고. 수학과학 내신을 보는데 내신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입학 준비가 필요한데 초등학교 고학년 때부터 영재학, 영재학교 준비하는 학원에 다닙니다. 얘네들은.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진짜 완전히 논외의 영역이에요.
전사고는 하나고, 외고, 어, 외대부고, 민사고, 상산고 이런 학교가 있는데 전과목 내신 다 봅니다. 네, 들어갈 때 면접 보고요. 자소서 보고요. 외고 국제고는 성남외고, 수원외고, 경기외고, 동탄국제고 이런 애들이 있는데 영어 내신을 봅니다. 동점자 기준으로 국어사회 기준을 보는데 이, 아유, 아니에요. 네, 영어만 잘 보면 됩니다. 영어 에이에이, 비비도 갈 수 있어요. 어머님이 우리 애를 외고를 보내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은 맡겨주시면 다 보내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국제고도 마찬가지예요. 일반고는 뭐 수지고, 낙생고, 분당중앙고 이런 데가 있죠. 여기서 이제 유불리를 좀 따져드릴게요. 영재고, 과학고, 전사고, 외고, 국제고는 자기주도형 학생들이 가는 거예요. 그죠? 학생부 종합전형을 원하시는 어머님들이 가는 건데 특목고를 왜 가냐? 종합전형에선 절대 유리합니다. 절대 유리해요. 그냥 유리 아니야. 절대 유리해요. 안 뽑아요. 일반고. 일반고 애들은 그냥 본보기로 한두 명 뽑는 거예요. 그냥 이 애들이면 무조건 가는 거예요. 인서울 상위권 대학에서 무조건 유리하다고 봐야 돼요. 어, 인서울 상위권 대학의 마지막 마지막 노선이 건국대랑 숙대예요. 건국대, 숙대 위의 학교들에서는 이 학교 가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어, 우리 애는 카이스트, 포스트, 키스트 가야 된다. 그러면은 영재고, 과고를 가셔야 돼요. 그리고 의대 가야 된다. 의대 가야 되는데 일반고에 있으면 안 됩니다. 분당 지역 전체에서 의대 입시 성공한 일반고 학생은 열 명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이런 전사고로 가셔야 돼요. 전사고로 가셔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의대는 다 종합전형으로 뽑아요. 그러니까 공부만 잘하는 애들은 뽑기 싫은 거예요. 서울대 갈 거예요? 의대 갈 거예요? 물어보면 의대 갈 거 아니에요. 요즘엔 다 그럴 텐데. 그러면 서울대보다 더 높은 학생을 뽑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교 일 등도 하고 수능도 다 맞추고 교내 활동도 좋은 그런 학생만 뽑아도 삼천 명, 의대 정원 삼천 명인데요. 우리나라 삼천 명 안에 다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의대 입시를 가려면 종합전형 준비해야 되고, 종합전형 준비하려면 당연히 자사고나 외고에 가야 돼요. 아, 외고는 안 되죠. 네, 자사고나 영재고나 과고. 근데 과고는 또 의대 가면은 장학금을 토해내야 되는 나쁜 점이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준비가 되냐면 의대 가는 애들은 이쪽에 많아요. 용인외대부고나 하나고, 상산고 이런 쪽에 많고, 영재고 과고 애들은 보통 이게 카이스트, 포스트, 키스트 이런 쪽으로 많이 가요. 그리고 나는 해외 대학을, 아유, 우리나라 너무 빡시다, 안 되겠다, 해외 대학 가고 싶다. 그러면은 국제 트랙이 설치된 고등학교에 가야 돼요. 외고 국제고나 전사고에는 국제 트랙이 설치된 학교들이 있죠. 네, 그 일반고에서 어, 우리 애가 공부 열심히 하니까 뭐 하버드로 갈 수 있나요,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이 모르죠. 갈 수는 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선생님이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이런 학교들에서는 그런 트랙이 다 설치돼 있죠. 네, 그래서 요런 목표 때문에 특목고에 가시는 겁니다.
실제로 어, 이 지역 아니에요. 이 지역 아닌데 아이가 일반고에서 내신도 그냥 별로예요. 근데 아이가 꿈이 의사라는 거예요. 엄마도 되게 확고해요. 전화해보면. 아, 우리 애 의사가 꿈인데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 한참. 그런데 그 제가 진짜 말을 안 했지만 어머님한테 하고 싶은 말은 어머님 의대가 목표인데 왜 일반고 보냈어요? 라는 말을 하고 싶죠. 저는 마음속에서. 그러면 전사고를 보내셨어야죠. 그러니까 아이가 좌절하는 이유에 어머님도 한몫하신 거예요 라고 너무 말하고 싶었어요. <laughs> 그러면 안 되죠, 근데. 자, 그 다음에 일반고. 일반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범생들이 가면 좋아요. 모범생들이 가면 좋고, 학생, 어, 선생님 시키는 대로 다 하는 애. 숙제 하면은 막 죽어도 해야 돼. 막 감기 걸렸는데 막 숙제하러 책상으로 막 기어가. 막 그런 애들이 하면 좋아요. 그런 애들이 하면 좋은데, 일반고는 왜 가냐? 교과 전향으로 합격하고 싶다. 내신만 신경 쓰고 싶다. 우리 애는 보니까 주변 머리가 없어. 그런 애 있잖아요. 시키는 건 매우 잘하는데 센스가 빵점. 그래서 막 아, 수행평가 하면은 이게 피피티인지 신문인지, 야 엄마가 해도 이거보단 예쁘게 만들겠다. 이런 경우 말도 못해. 애들이랑 경쟁 심하면 왠지 위축될 것 같아. 그런 애들은 일반고에 가는 게 좋아요. 어, 얼마 전에 제가 정자동에서 학부모님 한 분 오셔가지고 상담했는데, 우리 집은 선생님 재수는 없습니다. 눈에 흙이 들어가도 재수는 안 돼요. 일반고 가셔야 됩니다. <laughs> 일반고보다 특목고가 재수율이 높아요. 심지어 어떤 학교라고 얘기하면 교장 선생님한테 혼나니까 어떤 학교라고 얘기할게요. 어떤 학교는 재수율이 백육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백육 퍼센트가 재수를 해. 그러면은 전교생보다 더 많은 학생이 N수생인 거예요. 삼수생 있고 사수생 있고 하니까. 어, 그래서 그런 학교 정말 많아요. 정말 많으니까 재수는 안 된다 라고 생각이 들면은 일반고 가시는 게 좋죠. 일반고는 서울 일 등급은 서울, 이 등급은 경기 서울, 삼 등급은 경기, 뭐 이렇게 해서 쭉 쓰고 안 되면 충청도 뭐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써 내려가니까 N수는 안 해도 됩니다. 그런데 특목고에서 하위 등급이 되면은 쓸 대학이 아예 없어요. 그리고 공부는 학생의 몫이다 라고 생각하는 어머님들이 계시다면 학원도 네가 알아서 하는 거고 다니고 싶은 학원 다니고 너가 교통 뭐 내가 꼭 널 태워다 줘야 돼? 어, 야 뭐 내가 설명회까지 다녀야 돼 너 때문에? 예, 싫다. 그러면은 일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반대로 얘기하면 어머님들이 특목고를 가시잖아요. 이런 게 어머님의 몫이 돼야 돼요.
특목고 가면 아이에게 맞는 학원이 이 지역에 없을 확률도 높고요. 근데 분당에 많긴 해요. 그리고 그 학원에 가는데 <laughs> 교통이나 이런 걸 어머님이 책임져야 될 확률이 높고, 설명회를 학원과 학교에서 동시에 막 진행하는 거예요. 이런 거를 계속 가셔야 정보전이니까 이런 것들을 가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